자, 여러분, 이게 무슨 과일인지 아시나요? 자, 이 과일은 어자띠라는 과일인데요. 어, 영어로는 커스터드 애플이라는 뜻입니다. 어, 부처의 머리 모양을 닮았죠. 이렇게 불룩불룩하고. 그래서 중화권에서는 석가두라고 불러요. 자, 이제 부처의 머리라고 하고요. 자, 이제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든든, 드르든, 든든, 드르든. 오, 이게 생각보다 물렁물렁해. 익으면 물렁물렁하죠. 오, 짜잔. 정말 좀 맛이 없어 보이지만 정말 단 겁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음! 정말 답니다, 여러분. 아, 이게 안 익으면 좀 딱딱해가지고 별로 맛이 없어요. 근데 이게 살짝 몰랑몰랑하죠, 지금? 이렇게 몰랑몰랑한 상태가 되면은 안에 씨가 박혀 있어요. 이렇게 달고 진짜 꿀맛이 됩니다. 씨앗이 있는데요. 이 씨앗이 정말 많아요. 검은 색깔 씨앗인데 이렇게 있습니다. 수박씨 같은 모양인데 손톱만 해요, 손톱. 네, 손톱만 하고요. 이렇게 씨가 엄청 많이 박혀 있습니다. 한 과육 하나에 씨 한 개예요. 안녕.